자, 그럼 이번에는 개념이나 원리 설명 없이 풀이 과정만 간략하게 요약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문제 봅시다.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세 점 A, B, C가 있는데 선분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했을 때 직선 PC가 삼각형 AOB의 넓이를 2등분하도록 하는 양수 A의 값을 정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O와 P를 이렇게 연결한 보조선을 하나 그려보면은 지금 AP 대 BP가 2대 1이니까 이 넓이의 비율도 어떤가요? 이 넓이의 비율 OBP와 OAP 이 삼각형 두 개의 넓이의 비율, 이 넓이를 S라고 하면 이쪽의 넓이는 2S 이렇게 되겠죠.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의 비율이 곧 넓이의 비율이 된다. 그런데 또 이 삼각형에서 보면 지금 이 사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넓이가 같아야 되니까 이 2S가 어떻게 쪼개지면 되나요? 여기가 0.5S 그리고 이쪽이 1.5S 이렇게 쪼개지면 이쪽도 1.5S 이쪽도 1.5S 이렇게 되면서 넓이가 2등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삼각형 두 개도 지금 밑변 비율 따라가죠, 넓이가. 그러면 여기가 1대 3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P점은 자, A점하고 B점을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요 점을 Q점이라고 하면 Q점은 A점과 O점을 3대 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P점, Q점을 정리해서 써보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 C점하고 Q점하고 P점이 같은 직선 위에 있어야 되니까 C점은 마이너스 6,0이니까 CQ로 구한 기울기 X가 4 증가할 때 Y는 4분의 A만큼 증가한다. 요거랑 CP를 지나는 기울기 X가 8만큼 증가할 때 Y는 3분의 A 플러스 6만큼 증가한다. 요 기울기가 서로 같다 라고 놓고 식을 풀어주면은 이렇게 되면서 A는 12, 답은 4번 이렇게 나옵니다. 이 풀이 과정에서 쓰인 개념이나 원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학생들은 상세풀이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주면 되겠습니다. 끝.